아이돌링 반갑습니다. 판도링입니다. 그 시국에 되게 힘든 일이며 짜증나는 일 되게 많으셨죠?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world는 온갖 스트레스를 해소가 가능하고 real로 합법 파괴술을 구사하실 수 있는 world입니다. 혼자 놀아도 둘이 놀아도 뻑가는 vrchat 월드 소개 컨텐츠 혼뻑소 시작하겠습니다. 혼뻑소. 여러분은 살면서 저 새끼 내가 부숴버릴 거야 라는 생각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이 world에서는 그러한 분노를 표출해내기 아주 좋은 world입니다. 전차며 종이며 C4, 무려 대포까지 존재합니다. 하지만 vrchat 대부분의 world 특징상 시각적인 부분만 의존하는 world가 대다수입니다. 한마디로 준내게 현실감 없다는 거예요. 님들이 뭐 현실 야생을 즐기시는 분이 아니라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에는 많은 고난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눈치채셨겠지만 이 world는 현실감이 존재합니다. 리얼한 사운드와 더불어 진짜 부수는 것과 같은 연출, 그리고 타격감, 실제로 연기까지 나면서 시각적인 부분도 만족시켜줍니다. 이 world를 체험해보면 여러분들은 하나의 생각이 드실 겁니다. 너무 부수고 다녔더니 그것만 보는 것 같고 너무 지루한데? 무슨 현실에서만 보면 이 사이코패스 미친. 이 world는 Explosion Dismantling이라는 world이고요. 체험하면 체험할수록 이만한 현실감 댕쩌는 map이 없다고 생각이 드실 거고요. 많이 즐기면 즐길수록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누구냐? vrchat 고인물입니다. 네, 판도링이 지루하신 여러분들을 위해 vrchat 고인물로서 한 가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친구 한 명을 소환합니다. 두 번째, 그리고 건물 위로 올려보냅니다. 세 번째, 몰래 C4를 장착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버튼을 클릭합니다.